경상북도는 이십육 일 구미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제삼십이 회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 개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십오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칠 일간 구미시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는 한국과 중국, 일본 세 개국 구백팔십팔 명의 선수단이 육상, 축구, 테니스 등 열한 개 종목에 참가하는 국제대회로 천구백팔십팔 년 첫 개최 이후 매년 세 개국이 차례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경상북도 이철우 도지사를 비롯해 이기흥 대한체육회장, 김점두 경북체육회장, 김장호 구미시장, 한중일 선수단 등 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한중일 선수단의 입장을 시작으로 개회선언, 축사, 선수단 대표선수 선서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는 스포츠 교류와 우수선수 발굴뿐만 아니라 한중일 세개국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함께 친교의 시간을 가지고 경상북도의 산업 현장과 주요 관광지, 역사 유적지 탐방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문화교류의 장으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지난 오월 한중일 정상은 정상회의 공동선언에서 미래 꿈나무인 청소년들을 위해 다양한 교류 사업을 지속해 나가자고 약속했다며 그 첫걸음이 제삼십이 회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로 삼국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갈 청소년들이 서로 우정을 나누고 경쟁을 통해 화합하면서 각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해 앞으로 국제대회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 한중일 청소년 여러분과 임원 여러분의 방문을 진실을 만들어갈 바중물론 그 첫걸음이 없는 밀접한 관계에 놓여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눈부신 발전을 이룩해 왔습니다. 일본 역시 아시아 일 위 지 세븐 회원국이자 국가균형잡힌 교류를 통해서 더욱 성장하고 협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세계 십 대 경제적 대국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심판지 화합 한글은 깔고의 끝나 시작된 것도 우리 경상북도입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경기가 끝난 뒤였습니다. 나누고 경쟁을 통해 화합하면서 경기를 즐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 국제경기 네, 감사합니다.